지난 16일 끝난 2022 아세안 축구연맹 미쓰비시컵을 끝으로 박항서 감독과 베트남과의 5년 동행에 마침표가 찍혔습니다. 박항서 감독의 마지막 경기였던 태국과의 결승전은 1, 2차전 합계 2대3으로 베트남이 패배하였으며 태국의 대회 2연패를 지켜봐야만 했죠. 베트남 팬은 물론 한국 축구팬까지 박 감독의 라스트 댄스가 우승으로 끝나길 바랐지만 소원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베트남과 박항서 감독과의 인연은 지난 2017부터 이어졌습니다. 박항서 감독 부임 전 피파 랭킹 136위였던 베트남은 현재 96위로 무려 40계단이나 점프했습니다. 그동안 박항서 감독이 이룬 성과는 그야말로 눈부실 정도인데요. 아시아에서도 약체로 분류되던 베트남 국가대표팀을 이끌고 2018 23세 이하 아시안컵 준우승에 이어 2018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 4위 등 매 대회마다 베트남 축구 역대 최고 성적을 경신하며 베트남 축구사에 큰 획을 그었습니다. 박항서 감독이 이룬 모든 성적이 그렇지만 특히 2018년도와 2019년도는 베트남 내에서 박항서 감독의 신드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2018 23세 이하 아시안컵 준우승에 이어 2019 아랍에미리트 아시안컵에서 베트남 역사상 최초로 8강에 올랐기 때문이죠. 이 기간만큼은 베트남 축구 역사상 최고의 순간으로 다시 도달하기 어려운 성과라는 평가입니다. 박항서 감독은 후임 감독에게도 많은 유산을 남겼습니다. 꽝하이, 꽁푸엉, 반또안 등 국내 축구 팬들에게도 많이 알려진 선수들을 비롯하여 많은 선수들이 해외로 진출하였죠. 박항서 감독이 발굴하여 기용했던 선수들이 전성기를 향해 나아가서 새로 부임할 감독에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베트남 정부는 이런 박항서 감독에게 2020년 베트남 2급 노동훈장을, 2022년에는 수교훈장, 흥인장 등 총 3개의 훈장을 수여하며 그의 공로를 인정하였습니다. 박항서 감독이 이룬 성과는 베트남 하나의 국가에서만 영향을 미친 것이 아닙니다. 박항서 감독의 베트남이 승승장구하자 다른 동남아 국가들도 한국 지도자를 영입하기 위해 열을 올렸죠. 인도네시아는 신태용 감독, 말레이시아는 김판곤 감독을 영입하였습니다. 베트남 팬들도 박항서 감독을 벌써부터 그리워하고 있습니다. 베트남 현지 팬들의 주요 반응은 다음과 같습니다. 베트남 선수들은 최선을 다했어. 마지막 경기는 태국 선수들의 기량이 더 좋았던 거야. 박항서 감독은 영원히 베트남 축구의 전설로 남을 거야. 베트남 팀을 새로운 수준으로 끌어올려서 고맙습니다. 다음 감독은 베트남을 후퇴시키지 않았으면 좋겠어. 왜 박 감독에 대한 비판적인 댓글이 추천을 많이 받았는지 모르겠어. 베트남 사람들은 경기 결과만 신경 쓰고 그동안의 성과는 잊어버린 거야. 비록 해피엔딩으로 끝나지 않은 건 아쉽지만 앞으로 수년간은 박 감독은 최고의 감독으로 남을 거야. 다음 감독이 박 감독을 뛰어넘을 거라는 것도 쉽게 믿기지 않고. 박 감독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베트남 팀을 다시 일으킨 건 진짜 엄청난 일이었어요. 진심으로 우리 팬들은 영원히 박 감독님을 잊지 못할 거예요. 앞으로도 건강하세요. 베트남 축구를 발전시켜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중국에서의 성과 후에 팬들이 다시 돌아왔고 박 감독의 기간 동안에 그 팬들의 관심을 계속 유지했지. 어느 감독도 이루지 못한 성과야. 박 감독을 베트남으로 데려온 결정이 신의 한 수였어.
베트남 축구의 성공은 박 감독의 뚜렷한 철학에서 온 거야. 베트남 선수들이 뛰어나서 성공을 거둔 게 아니고 박 감독의 스타일이 싫은 사람들은 다음 감독 때 어떤지 보라고. 최근 잘했다고 다들 너무 환상에 빠진 듯해. 아무리 감독이 잘해도 선수들 기량이 안 된다면 힘들어. 그걸 태국과의 경기에서 우리가 본 거야. 5년간 베트남에게 영광을 가져다 줘서 고맙습니다. 박 감독은 베트남 축구의 황금기를 가져다 줬던 최고의 전략가였어. 박 감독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베트남 팀을 다시 일으킨 건 진짜 엄청난 일이었어요. 진심으로 우리 팬들은 영원히 박 감독님을 잊지 못할 거예요. 마지막 경기를 마치고 한 박항서 감독의 인터뷰를 끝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베트남 국민과 축구 팬 여러분들께 꼭 우승 선물을 드리고 싶었는데 그러지 못해 죄송하다. 태국에게는 우승 축하의 말을 전하고 싶다. 선수들은 오늘 최선을 다했다. 선수들에게 고맙다. 베트남 팀이 더 성장할 수 있도록 선수들에게 비난보다는 격려를 국민께 부탁드린다. 사랑하는 선수들과 더는 같이 할 수 없는 게 가장 아쉽고 마음이 아프다. 선수들과 함께 생활하며 동고동락한 기억은 평생 잊지 못할 것이다. 미래에 대해선 가족과 상의하려고 한다. 잘할 수 있는 건 축구밖에 없다. 어떤 곳에서 어떤 축구 일을 할지 최선의 선택을 하고자 노력할 것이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